제주 초콜릿 박물관 이야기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초콜릿 한 조각이면 기분이 좀 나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초콜릿에 들어있는 카카오 성분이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혈압을 낮춰주며 카페인 성분이 중추신경을 흥분시키기 때문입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가 초콜릿을 즐겨 먹는 것이랍니다. 특히 카카오가 70% 이상 함유된 다크 초콜릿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카카오 나무는 적도를 중심으로 남북 위도 20도 이내에서만 경작되는 작물이고 연간 강수량이 2500mm 이상, 평균 기온이 섭씨 25도 이상이어야 하고 야간에도 섭씨 20도 이하로 내려가서는 잘 자라지 않습니다. 초콜릿 박물관은 로스팅된 카카오가 떠오르는 인상적인 건물로 제주에서 나는 화산석 중에서도 귀한 홍석을 가지고 유럽의 중세 캐슬 스타일로 만들어진 건물로 만 4년간의 노력 끝에 2002년 5월 5일에 개관했습니다. 박물관은 총 2개 층으로 초콜릿 역사관, 마시는 초콜릿, 카카오 룸, 크리스마스 룸, 포트룸, 빈투바룸, 교육실 등 다양한 전시실과 이벤트, 교육 프로그램 등으로 관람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달콤한 초콜릿은 커다란 카카오 나무의 줄기에 여는 럭비공 모양의 카카오 열매, 카카오 포드 안에 들어있는 땅콩 크기의 작은 씨앗인 카카오 빈에서 시작합니다.
마야인들은 초콜릿을 본격적으로 이용하기 시작하는데 마시는 음료로 만들어 왕과 귀족들이 즐겼고 신성한 의식에도 이용했습니다. 마야인들에게 카카오는 큰 비중을 차지한 고급품이었습니다. 아즈텍 문명은 14세기 멕시코 고원지대에 건설되었던 문명으로 붕괴된 롤텍 문명의 전승자 밑에서 하인이나 노예로 일하다가 발전한 문명입니다. 초콜릿은 고체 상태가 되기 전까지 적어도 2800년 동안 왕족과 귀족층이 즐겨왔던 음료였던 것이 프랑스 혁명과 함께 유럽의 여러 카톨릭 국가에서 귀족, 교회 수도사들이 누리던 특권은 사라지고 초콜릿은 산업혁명을 통해 대중화 상품으로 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마침내 19세기 산업화와 더불어 시작된 초콜릿은 마시는 초콜릿에서 먹는 초콜릿 발명으로 이어졌습니다. 2014년 WHO 세계보건통계에 따르면 일본과 스위스, 프랑스는 모두 세계 장수국가 순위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과 스위스 사람들도 프랑스 사람들도 단 것을 지극히 좋아한다는 사실입니다.
스위스는 인스턴트 커피를 보급시켰고 프랑스는 카페 문화의 나라로 모두 엄청나게 커피를 좋아합니다. 단맛과 카페인을 즐기며 생기와 여유를 되찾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장수의 기본일지도 모릅니다. 헛수고를 하다라는 일본어의 어원은 차 마실 시간도 아까워 일을 하는 것이랍니다. 우리 모두 차를 마시는 여유를 즐기며 살아갑시다. 헛수고하지 않기 위해서요.